너 이거 우연 아니구나?
아니지. 여기까지 오는데 우연은 단 한 줄도 없었어.
나 지금 네가 짠 판에 제대로 들어온 거지? 어이가 없네. 어디서 거지 같은 새끼 만나 거지 같은 애새끼들 줄줄이 낳고 거지같이 살 줄 알았더니 제법이다. 대체 언제부터 계획한 거야?
그걸 모른다니 실망이야. 내 꿈인 박연진. 내가 말했었잖아. 또 보자고.
하루하루 재밌었겠다. 여기까지 오면서.
올 땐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와보니 재밌긴 하네.
그럼 그냥 그때 죽었어야지!
누구 좋으라고. 너 같은 나쁜 년도 이렇게 잘만 사는데 내가 왜. 살아있으니 이렇게 또 만났잖아 우리. 특히 오늘 너무 재밌어. 나의 체육관에 온 걸 환영해, 연진아.